으쌰 으쌰 topikkim topikkim 한국어 topikkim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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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네, 계속 이어서 7번에서 11번까지 이번 시간 네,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준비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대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자료는 자, 이렇게 문법 설명하고요. 또 여기에 보면 백제 이런 말이에요. 백제, 부여, 뭐 역사에 관한 거. 그래서 제가 또 재밌는 사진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역사에 대한 거. 제가 역사 이야기만 나오면 제가 막 흥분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역사에 대해서 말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역사 자료가 좀 많은 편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11번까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꼭 시험 문제는 이거랑 똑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비슷한 게 나오는 거니까는요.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꼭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이 나오도록 제가 네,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디 갔죠? 이거 뱃살. 뱃살. 네, 뱃살은 여기 이제 다이어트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자, 보통 주말에 뭐 해요? 네, 뭐 해요, 주말에? <clears throat> 그럼 주말에 괄호 고향 친구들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주말에는 뭐 1년에 딱 한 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주말 때가 되면이니까 항상 주말이 되면, 그러니까 마다잖아요. 마다. 그래서 주말마다. 또 비슷하게 말하면 아침마다 운동을 해요. 뭐 저녁마다 뭐 드라마를 봐요. 이렇게. 그렇죠? 네. 주말마다 어떻게 어떻게 <clears throat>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2, 1, 2, 3은 왜 안 될까요? 왜 안 될까요? 왜 마다만 되고 왜 안 될까요? 이게 중요해요. 그렇죠? 왜냐면 다음 시험에 또 다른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다 알아야 되잖아요. 2는 주격조사, 가, 2 아시죠?
이제 가. 그렇죠? 내가 누구예요? 뭐 친구가 와요. 이런. 그러니까 여기 주격조사는 여기 이 문장에는 어울리지 않고요. 로는 뭐예요? 로 여기 지금 제가 이제 준비를 해놓은 거 보이죠? 로는 방향, 방향 여기 이제 방향. 이쪽으로 저쪽으로 방향. 물론 이제 도구, 수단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로는 이제 여기서 방향에 대한 문장이 아니에요. 그렇죠? 또 에서는 여기 보면 장소, 그렇죠? 장소. 장소 뭐예요? 집에서 공부해요. 운동장에서 놀아요. 그러니까 장소에 대한, 주말에서 안 돼요. 그렇죠? 장소에 대한 얘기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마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 저는 이 정도는 아니고요. 조금. 근데 아무리 운동을 해도 이게 좀 이렇게 근육이 초콜릿처럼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먹는 거보다 운동하는 게 적어서 그런 거죠. 그렇죠? 운동하고 먹는 양이 비슷하면 없어지겠죠. 네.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살이 좀 빠졌어요. 네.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5kg이나 빠졌어요. 우리 이제 보통 말할 때는 이 그램이란 말을 잘 안 쓰죠. 생략해요. 그렇죠? 5kg 이렇게 말해요. 그렇죠? 5kg나 빠졌어요. 네. 그건 이제 뭐 말을 줄여서 하는 거니까요. 보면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요, 기간에 대한 거예요. 기간. 기간. 네, 기간. 네, 한 달이라는 기간. 그렇죠? 한 달이라는 기간인데, 이 문법에서 이 기간이라는, 네, 그 느낌을 찾아야 되거든요. 기간. 응? 네, 한 달 기간. 그러면 기간은요, 이겁니다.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5kg이나 빠졌어요. 시작한 지. 이거는 또 이거죠. <clears throat> 기간에 대한 것도 다른 문장을 설명하면은요. 시작한 지 또 뭐 밥을 먹은 지 5분이 지났어요. 운동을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어요. 이런 뒤에 한 달, 두 달 그 시간에 대한, 기간에 대한 숫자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여기 지혜가 여기 지금 여기 그 띄어쓰기가 돼 있잖아요. 이 띄어쓰기가 안 된 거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좋은지, 뭐 나쁜지, 그렇죠? 이런 거는 의문의 지, 은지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떨어진 거는 기간인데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기간을 나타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준비한 걸 보여드리면은요, 여기 보면은, 자, 보겠습니다. 왜 안 넘어가지? 예. 여기 온지, 은지. 제가 그거를 준비를 빼먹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지는요, 그러니까 띄어쓰기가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하시면 돼요. 네. 띄어쓰기가 있는 거는 기간, 없는 거는 의문. 그렇죠? 의문이에요. 좋은지 나쁜지, 추운지 더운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렇죠? 뭐 는지도 있고요. 그렇죠? 는지. 네. 동사하고 쓸 때, 예. 그렇게 형용사도 뭐 좋은지 나쁜지, 는지. 이건 내 의문이고요. 의문이에요. 이건 기간, 여기 떨어진 기간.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뭐 기 전에, <clears throat> 무슨 행동하기 전에, 그렇죠? 시작하는 동안, 진행되는 동안, 그렇죠? 공부하는 동안 밖에서 비가 왔어요. 뭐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 8번에 중요한 거는 이거 지의 뜨기, 띄어쓰기, 이거 조심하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9번. <clears throat> 역사적인 장소를 관광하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까요? 옛날 백제의 수도였던 부여가, 여기서는 부여가 가치가, 가치. 이 가치가 있다 없다예요. 역사적인 장소가. 그러면 부여가 가치에 관련된, 여러분들이 가치라는 단어를 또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이 가치에 관련된 문법이 여기 하나가 있는데, 네, 가치는 뭐냐면 을만하다예요. 을만하다. 여기 있네요. 을만하다. 그렇죠? 가치 판단의 정도, 가치. 그러니까 <clears throat> 또 다른 걸 얼마나다 보면은요. 그 식당 음식이 맛이 어때요? 먹을만 해요. 먹을 만한 가치가 있어요. 네, 그런 거고요. 그 영화 어때요? 볼만해요. 아니면 볼만하지 않아요. 볼만한 가치는 뭐예요? 뭐, 나한테 주는 지식, 또 좋은 점, 이런 걸 다 가치라고 그래요. 그렇죠? 배울 점, 그렇죠? 그런 걸 다 가치가 있다, 없다. 그래서 가치에 판단하는 정도. 옛날 백제의 수도였던 부여가 가는 뭐야? 가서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역사적인 장소가 많아요. 그래서 볼만해요. 볼만해요. 이게 만해요. 다른 거 볼까요? <clears throat> 먹을만 해요. 또 먹다, 뭐 볼 있고요. 뭐 듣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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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다. 들을만 해요. 그 선생님, topikkim 강의는 들을만 해요. 제가 토픽김이잖아요. 그렇죠? 그 강의는 들을만한 가치가 있다. 들을만하다. 뭐 볼만하다, 먹을만하다. 그렇죠? 근데 형용사는 안 돼. 예쁠만하다 안 되네요. 그렇죠? 날씨가 추울만하다 안 되네요. 동사하고 써야 돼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거 그러면 이건 왜 안 돼? 이거 1 다고 해요. 이거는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내가 전달하는 거예요. 그 친구 어디 갔어요? 집에 간다고 해요. 간다고 했어요. 그렇죠? 간접화법. 그렇죠? 이거는 이제 간접화법이라 그러죠. 문법적인 표현으로. 간접화법. 그렇죠? 간접 인용. 뭐 이렇게 말하죠. 그렇죠? 간접화법, 간접 인용. 또 가버렸어요는요. 여기 이제 아 버리다, 아 버리다. 어떤 일이 끝나다. 응? 가버렸어요. 이제 이것도 동사하고 써요. 먹어버렸어요. 아까 맛있는 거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 네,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 어디 있어? 네, 화장실로 다 나갔어요. 먹어버렸어요. 뱃속에 있어요. 그런 거죠. 버리다. 어떤 일이 끝나다. 이거 항상, 이거 리가 항상 나오는데요.
그 리는요, 그 이유라는 뜻이에요. 이유, 이유, 이유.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리가 나오면은요, 이거를 이유로 바꿔서 생각해, 단어를 바꿔서 판단하면 돼요. 갈 이유가 있어요. 갈 이유가 없어요. 네, 이렇게. 예. 이제 그 대표적으로 이제 그 이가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씨가 있잖아요. 김씨, 이씨인데 어떤 사람은 그 북한에서 보면 이를 리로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네. 나중에 제가 또 이제 리을, 이거 바뀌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어쨌든, <clears throat> 이유라는 거예요. 갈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부여가 가다 안 되잖아요. 부여가 어디를 가요? 예, 부여는 그 도시 이름이잖아요. 그러면 잠깐 그 부여에 대해서 잠깐 보고 다음 얘기를 해볼까요? 네, 자, 백제가 어디 있나 봅시다. 잠깐. 네, 재미있잖아요. 저는 이 역사 얘기만 나오면 너무 흥분해요. 제가 대학교 때 교양 시간에도 역사 문제는 항상 A뿔, 저는 한 문제 이상 거의 잘 안 틀렸어요. 예. 자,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네, 여기 보면은요, 여기 이제 백제가 여기 있잖아요. 백제가 요만할 때도 있고, 이렇게 컸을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이제 뭐, 자기는 이제 국내 전쟁, 이제 국내, 자기 나라 아래서 국내 전쟁을 하면서, 그렇죠? 국내 전쟁을 하면서 뭐 늘어났다. 여기 이제 여기가 서울, 지금 서울이잖아요. 여기가 서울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부여, 아까 부여는 여기쯤 있어요. 여기. 부여가 여기쯤 있는데요. 하여튼간 뭐, 이제 고구려, 지금은 뭐, 이제 중국이 이제 딱 잡수셔가지고, 여기 이제 북한이고요. 맛있게 중국이 잡수셔서 지금 딱 차지하고 있지만은, 이제 이쪽이 이쪽이 중국이고요. 예. 이제 고구려는 뭐 굉장히 컸죠. 여기 뒤에 이거 보이세요? 여기 뒤에? 뒤에 이거 그림 보이죠? 이거예요, 이거. 이게 뭐냐면, 여기에 지금 이 무덤 안에 그 벽화, 벽에 정말 지금부터 거의 뭐 2000년, 천 뭐 몇백, 거의 2000년 가까이 전에 그 무덤에 있는데 어떻게 이게 그대로 이게 좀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이 그림이에요. 이 고구려. 이거 뭐냐면 까마귀 있잖아요. 까마귀. 까마귀 발, 세 발, 삼조고. 그래서 삼조고라 그래요. 이거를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인데 여기 발이, 그래서 삼조고라 그래요. 삼조고.
3, 조, 5, 5, 3, 3, 3, 세 발. 이상하게 고구려는 한국의 역사인데 일본의 축구팀이 여기 그 축구 거기 3조고 그 마크 여기 디자인을 했더라고요. 뭐 하여튼 그건 그렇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게 위에서 본 모습이에요. 이거 위에서, 하늘에서. 이게 이제 하늘에서 본 모습이에요. 하늘에서. 예. 여기 창문 같은 게 있고요. 이게 무덤이에요. 이 안에 이런 그림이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여기 뭐 3조고, 이거 3조고, 네. 3조고고요. 네. 자, 이거 보면은, 그리고 이제 백제의 대표적인 유물이 이제 이거예요. 이건데요. 이게 발견됐을 때 막 국내 신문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뭐, 이 불교 관련 유물인데요. 이게 땅 속에서 이렇게 발견이 됐어요. 아마 1993년쯤일 거예요. 1993년, 여기 신문에 보니까 1993년이라고 써 있네요. 1993년이라고. 그 진흙 속에서 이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고등학교 역사책 표지에도 이게 유명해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고등학교 역사책인데 국사 표지에 보이시죠? 예, 금으로 된 건데, 예. 그래서 제가 이거 <laughs> 사진이 없어서 이 책에 있는 걸 제가 사진을 찾아가지고 여기를 좀 옮긴 거예요. 이 책에서 찾은 거예요. 책에서 여러분들한테 뭐 그냥 간단하게 뭐 그냥 지나갈 수도 있지만 앞으로 또 역사 관련된 시간에 제가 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료를 미리 이제 만들기 위해서, 네, 3조고, 3조고, 3조고예요. 이거 아마 이거 이야기를 듣고 이거 보신 분들은 아, 그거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건 이제 의미를 좀 설명하고 싶은데요. 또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사회통합프로그램 할 때, 예, 아주 정말 제가 자료를 많이 지금 준비해서 여러분들 즐겁게, 네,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요. 이거 금입니다. 금 비싼 거예요. 비싼 거고요. 예. 자, 그 다음에 계속 해야죠. 제가 그 다음에 예, 9번 했고요. 10번, 11번 두 문제 남았습니다. 자, 여기 부여, 부여, 부여. 여기 <clears throat> 이거 부여란 말 나오죠? 여기 부여. <clears throat> 부여, 부여가 이제 백제의 수도. 한국의 수도는 서울, 백제의 수도는 부여. 그렇죠? 뭐 그렇게 말하듯이. 네. 자, 그 다음에, 예. 왜냐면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분들은 좀 이거보다 아까 무슨 공부했는지 잊어버려. 여기 있잖아요. 옛날 백제 수도였던 부여가 그 부여입니다. 네. 부여가 그 부여예요. 여기 부여. 부여 능산리 이렇게 나오죠. 금동, 한자로 써있네. 금동 향로. 금으로 된 그 향로, 그 불교 관련. 네. 자, 그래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10번. <clears throat> 어제 업무를 끝내고 뭘 했어요? 네, 이거 이제 문법이 나오는데요. 예. 너무 피곤해서 집에 어떻게 어떻게 뭐뭐뭐 잠을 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문법은요, 항상 이런 자주 나오는 건 항상 자주 나와서 이런 거 그냥 외워버려야 돼요. 문법, 그 대표적인 문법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거 제가 을까봐는 뭐냐면 제가 그 써볼게요. 을까봐는 걱정, 미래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걱정, 걱정을 나타내는 거고요. 느라고는 여기 있네. 느라고 이유, 원인. 이 대표적인 한국어 문법이잖아요. 느라고는요. 여기 자마자 그 앞 행동과 뒤 행동이 연속해서 발생. 네. 느라고 그리고 갈 정도로 어떤 비슷한 어떤 뭐 어떤 그 상황에 대한 그 비슷함 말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여기서 보면 이게 미래에 대한 걱정은 아니잖아요. 잠을 잤는데 미래에 대한 걱정이 아니고요. 가자마자 집에 가는 거, 잠을 자는 거 연속 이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2번이에요. 그렇죠? 집에 가자마자 도착하자마자 그 잠을 잤어요. 이 자마자는요, 그 연속해서 여기 연속해서 발생하는데 그 시간이 짧아요.
짧다. 짧다. 시간이, 그 발생하는 시간이 짧아. 여기 보면 창문을 열자마자 모기가 들어왔다. 열자마자 웽 하고 모기가 들어왔어요. 그 발생하는 시간이 짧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느라고는 아픈 노력 뒤는 고생, 부정적인 거 항상 나오잖아요. 그렇죠? 항상 제가 이제 문법 노래도 유튜브, 뭐 네이버 TV 발표를 해서 문법 노래를 들어보시면 아픈 노력 뒤는 고생, 이런 문법 노래를 제가 노래로 만든 게 있는데요. 어쨌든 네. 그래서 이거는 집에 가느라고 뭐 뒤에 고생 아니잖아요. 이거 부정, 잠을 잔 건 편안한 거니까 안 되죠. 그렇죠? 문법 규칙에 맞지 않아요. 이거는 뭐 어떤 비슷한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 가는 거랑 잠자는 거 어떤 비슷함의 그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니까 이것도 안 돼요. 그렇죠? 2번이에요. 그럼 미래에 대한 걱정은 뭐예요? 이거 한번 제가 문장을 말해 볼까요? 내일 등산을 가는데 비가 올까봐 걱정이에요. 또 여자친구랑 약속을 했는데 여자친구가 약속을 안 지킬까봐 걱정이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미래에 대한 걱정. 여기서는 걱정 아니에요. 그렇죠? 이 문장에서 걱정에 대한 문장이 아니에요. 네. 자, 이해되셨죠? 자, 다음 <clears throat> 11번 마지막이에요. 자, 집중해 주세요. 네. 민수 씨, 어제 교실에서 저를 보고도 왜, 저를 봤는데 왜, 그 좀 기분 나쁜 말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못 본 척 했어요. 그래도 <laughs> 뭐 볼 수밖에 없었어요. 봤는지 알아요? 여기 이제 아까 는지 의문이 나왔네요. 의문. 의문. 응? 그럼 여기서는 저를 보고도, 아, 이 문법 나왔네요. 고도. 고도 제가 찾아야 되는데 이걸 준비를 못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자, 어디 갔냐. 자, 조금 더 문법을 준비한 걸 올려볼까요? 네네네. 여기서 조금 더 올리면은요. 자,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좀 자세히 나왔네요. 자, 하나씩 볼까요? 정답은 뭐 당연히 1번이죠. 네, 왜 보고도 보다 하고 항상 어울려 쓰는 게 그 척했어요. 보고, 보다. 보다가 항상 중복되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보다. 저를 보고도 왜 못 본 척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왜 그 냉장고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고도 안 먹은 척 했어요. 그럼 여기에 먹다가 나오면 뒤에도 안 먹은 먹다가 가서 연속해서 나와요. 그렇죠? 보고도 왜 못 본 척, 먹고도 왜 안 먹은 척. 그렇죠? 그런 그 동사가 이제 두 번이 연속해서 나오는 규칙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뭘 하고도 뭘 안 한 척 하다. 그렇죠? 청소를 하고도 왜 안 한 척 했어요? 하다 안 하다. 이제 안 하다가 제가 지금 말하는 이유는 이 동사가 두 번 나온다 이거죠. 보다 보다 또 나오고 먹다 먹다 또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 밖에 오직 그 다른 방법이 없다. 이거는 그거예요. 그 이외에는 그 밖에 뒤에는 그 없다가 항상 나와요. 없다. 지갑에는 1,000원밖에 없어요. 밖에 볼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이 문장에서는 그 보고도 왜 볼 수밖에 없어요? 안 맞잖아요. 그랬죠? 예. 볼 거라고 했어요. 이거는 이것도 아까 말했죠. 간접화법. 그렇죠? 여기서 이거 지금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게 간접화법인데, 예. 이거 봤는지 알아요? 여기 있잖아요. 는지 알다 모르다. 막연한 의문. 음? 예. 봤는지 알아요? 몰라요? 이런 뜻이거든요. 알아요? 몰라요? 자, 이 문장에서는 그 알아요? 몰라요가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그렇죠? 보고도 왜 못 본 척 했어요? 보고도 봤는지 알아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문장이 연결이 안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이런 건, 네, 이 척하다, 을 수밖에 이런 거 있잖아요. 라고, 뭐 다고, 냐고 이런 는지, 알다, 모르다 이제 이런 단어도 외워요. 단어는 양이 너무 많아요. 어휘 같은 거는 정말 무한대로 있지만 문법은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딱 그냥 외워버리는 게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네, 계속 또 준비한 거 보여드릴까요? 네. 다음 시간에 준비한 거를 네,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이게 안 넘어가네. 네. 자, 아이고. 네, 빨리빨리 안 넘어가는 거야. 네. 다음 시간에 네, 12번부터 16번까지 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러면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